참 예수님, 오늘은 주님 수난 성지 주일입니다. 어, 녹음시킨 것이 어, 음성이 안 들어가 가지고 어, 이제 지금 새로 어, 녹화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어린 나귀를 타고, 이제 복음마다 좀 다른데, 다른 데에서는 어미 나귀와 이제 새끼 나귀인데, 이제 어미 나귀를 타고 오는데, 에, 오늘 마르코 복음에서는 어, 어린 나귀를, 불쌍한 어린 나귀를 이 크신 분이 어, 이렇게 타고 들어오는, 몸집이 좀 안 맞죠, 그쵸? 좀 이상한 <laughs> 이런 상태로 입성하시는데, 사람들이 이제 빨마가지를 들고 환영을 하죠. 빨마가지는 어, 그 나무가 야자수 나무인데 임금님의 관처럼 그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당신은 나의 왕이십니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고, 당신이 나의 왕이시니까 나는 당신께 내 모든 것을 바치겠습니다 라는 의미로 이 밑에 이제 옷을 까는 거죠. 옷은 나의 전부를 의미하는 거죠. 오랜만에 <laughs> 이거 안 하고 해보네요. 죄송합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이제 왕으로 입성하셨지만, 어, 또 그게 이제 입성 때에 이야기하는 거고, 오늘 복음에서는 어때요? 그렇게 예수님을 왕으로 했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근데 이제 그 수난복음을 읽을 때 신부님이 예수님이 아닌데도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그러면 기분이 안 좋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얼마나 <laughs> 기분이 안 좋으셨을까? 근데 이제 오늘 수난복음은 너무 기니까 어, 입성하시는 복음만 함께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마르코 복음이고요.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예루살렘 곧 올리브산 근처 벳파게와 베타니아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예수님께서 제자 둘을 보내어 말씀하셨다. 너희 맞은쪽 동네로 가거라. 그곳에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탄 적이 없는 어린 나귀 한 마리가 매어 있는 것을 곧 보게 될 것이다. 그것을 풀어 끌고 오너라. 누가 너희에게 왜 그러는 거요 하거든 주님께서 필요하셔서 그러는데 곧 이리로 돌려보내신답니다 하고 대답하여라. 그들이 가서 보니 과연 어린 나귀 한 마리가 바깥 길 쪽으로 난 문 곁에 매어 있었다. 그래서 제자들이 그것을 푸는데 거기에 서 있던 이들 가운데 몇 사람이 왜 그 어린 나귀를 푸는 거요 하고 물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일러주신 대로 말하였더니 그들이 막지 않았다. 제자들은 그 어린 나귀를 예수님께 끌고 와서 그 위에 자기들의 겉옷을 얹어 놓았다. 예수님께서 그 위에 올라앉으시자 많은 이가 자기들의 겉옷을 길에 깔았다.
또 어떤 이들은 들에서 잎이 많은 나뭇가지를 꺾어다가 깔았다. 그리고 앞서가는 이들과 뒤따라가는 이들이 외쳤다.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은 복되시어라. 다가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는 복되시어라. 지극히 높은 곳에 호산나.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다윗의 자손으로 예수님께서 오시는데 보통 왕들은 적어도 에, 그 뭘 타야겠어요? 그 말을 타야 되는데 나귀를 타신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귀도 그냥 나귀가 아니라 에, 당나귀, 아니 당나귀가 아니라 이제 어린 나귀를 타시는 거죠. 그래서 약간 안 어울리는 이 어린 나귀를 왜 타셔야 되는지에 대한 어떤 어, 그 성경의 예언이 있어요. 바로 즈카리야 구 장 구 절인데 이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왕이시지만 어린 나귀를 타시려고 하는 거는 바로 겸손의 왕이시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죠. 한번 읽어볼게요. 스카리아서 구 장 구 절. 딸 시온아, 한껏 기뻐하여라. 딸 예루살렘아, 환성을 올려라. 보라, 너의 임금님이 너에게 오신다. 그분은 의로우시며 승리하시는 분이시다. 그분은 겸손하시어 나귀를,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신다. 아, 이렇게 음, 우리의 왕으로 오신다. 그러니까 왕직이거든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하나의 사람이에요. 나 자신을 의미한단 말이에요. 나에게도 예수님께서 들어오시는데, 아, 예수님이 나의 왕이에요 라고 이렇게 하는 게 오늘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흔드시는, 어, 이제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제 그런 예식이 많이 생략이 될 수는 있는데, 아무튼 빨마까지를 이렇게 흔드는 게 당신의, 나, 정신은 저의 왕이에요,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것이 이제 항상 나의 왕이시다라는 의미로 예수님 십자가 뒤에 이렇게 꽂아 두는 거죠. 아, 저분이 내 왕이시구나. 그래서 내가 내 안에서 어, 이렇게 싸울 때 술 좀, 어, 그만 먹어라. <laughs> 그리고 왕이 그러시면 됐거든요. 이렇게 마시면 그 빨마까지를 흔들 의미가, 어, 이거 없는 거죠. 근데 내가 그분을 왕으로, 어, 이렇게 추대를 하려면 내가 왕이라는 것을 포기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게 옷이에요. 나, 옷이 이제 나의 어떤 지위, 어떤 자격을 의미하는 건데, 보통 그때는 에, 이제 예루살렘이나 이제 이스라엘에 있었던 사람들이 어, 특별히 예루살렘에서 이제 사제들은 사제들의 옷을 입었고, 예, 율법학자들을 또 바리사이들도 그들만의 어떤 자기들을 표현하는 옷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옷은 자기들의 지위를 의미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옷을 벗어서 깐다는 거는, 예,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당신이 나의 왕이시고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십자가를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죽어야 그분께서 나에게 왕으로 사시는 거지, 예, 술 좀 그만 마셔 그랬는데 됐거든요. 그리고 계속 마시면은 이제 내가 왕이 되고 그분이 이제 내 안에서 죽게 되는 거죠. 그렇죠? 이게 예루살렘에서 어, 이제 가야파랑 의회가 서로 합의해서 예수님을 죽이기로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그게 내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죽기 싫을 때는 예수님이 내 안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오늘 결국에는 예수님께서는 이들에 의해서 이제 죽임을 당하시죠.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기껏 왕이십니다. 그랬는데 왕이라고 예수님 성체 영합 모셨는데 예수님은 내 안에서 계신데 나는 예수님 생각 하나도 안 하고 내 멋대로 <laughs> 막 살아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예수님을 죽이시오. 그리고 죽이게 되는 거죠. 예, 그런 것은 또 하나의 다른 어, 복음 말씀으로 나타나는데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털 깎는 사람 앞에 잠자코 서 있는 어미 양처럼 그는 자기 입을 열지 않았다라는 이사야서 오십삼 장 칠 절의 말씀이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당신의 상징이 바로 이 어린 나귀와 어린 양이신 거예요. 왠지 어린 양은 순종하는 마음으로 우리를 위해서 털이 깎이고 목이 잘려져서 죽고 당신의 살과 피를 우리에게 내어주시는 하느님의 어린 양의 모습인데, 이 나귀의 모습은 좀처럼 왕이 왜 나귀를 타고 겸손하게 오셔야 되나 이것을 이해를 하지 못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왕직이라고 하는 건 결국에는 예수님께서 오늘 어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이유는 우리의 뭐가 되기 위해서? 왕이 되기 위해서. 그래서 저도 신학교에 들어갔을 때, 그래 너 나한테 많이 줬니? 난 너한테 다 줬는데? 그러니까 아, 내가 많이 줬는지 알았을 때는 내가 왕이었어요. 내가 이만큼 줬으니까 당신은 에, 내가 원하는 대로 좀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Give and take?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이제 그분이 당, 나는 너한테 살과 피 줬는데? 그러니까 oh my God 그러면 아, 그럼 제가 당신한테 순종해야 되는군요. <laughs> 제가 당신한테 갚아야 되는군요. 아, 이렇게 그분이 나의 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주는 사람이 <laughs> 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왕직의 대표적인 아, 그 모델이 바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는 거죠. 그래서 왕직을 봉사직이라고도 하는데, 이, 이 베드로의 발을 이렇게 씻겨줬는데 베드로는 결국 예수님을 배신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노예가 돼서 하느님이 나의 발까지 씻어주신 이분께서 아, 내가 그분을 세 번씩이나 모른다고 한 거니까 이게 너무 그러면서도 죄 짓잖아요, 우리는. 그러니까 너무 죄송스러우니까 이제 조금이라도 예수님께 갚아드리려고 하는 게 이제 그분의 종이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베드로 사도도 이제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혀 이제 돌아가시는 거죠.
그래서 왕직이라고 하는 거는 어, 바로 이제 짐승과 같이 살고 있는 우리들이 당신께 순종하게 만들어서 내가 너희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해야 돼. 너희들 짐승들처럼 살았잖아. 돈 좋아하고 쾌락 좋아하고 교만하고. 그래서 너희 스스로 사랑을 모르는 채 살아왔는데 이제 나의, 내가 왕이잖아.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대로 내가 너희에게 피를 흘려준 것처럼 너희도 이웃을, 이웃을 위해서 피를 흘려줘. 이렇게 왕직에 순종하게 되면 우리가 아이, 그 내가 욕심대로 살아오던 내가 죽고 이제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심으로써 내가 하느님의 자녀로 새로 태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 안 되시면 우리는 하느님의 자녀로 새로 태어날 수가 없는 거죠. 우리 부모님이 우리의 왕이 안 되시면 내가 부모님을 따라하지 않기 때문에 부모님이 나의 왕이 될 수가 없는 거죠. 노신임 작가의 칠 년간의 마법 같은 기적이라는 책이 있어요. 어, 이분께서 아버님이 아프신데, 어, 이제 치매가 오셔가지고 굉장히 이제 중증 치매가 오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중증 치매를, 치매를 걸린 아버지를 이제 칠 년 동안 어떤 케어하는 이 기적 같은, 어, 이야기들을 이렇게 담은 책인데, 안 읽어보셨나요? 저도 안 읽어봤는데, 아무튼 이제 그거를 유튜브에서 이렇게 본 거죠. 몇 가지 <laughs> 이야기를. 근데, 어, 정말, 어, 이 따님이 대단한 분인 거예요. 아버지는 지금, 예, 치매가 들어서 어, 온전한 정신으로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 왠지 내가 부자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디 논현동에 땅 사놓은 거 그거 어떻게 했니? 그러니까, 예, 아내는 어, 무슨, 무슨 돈 하나도 없으면서 땅을 사놨다고 그러냐고. 그러니까 딸은 아니라고 그러면서 막 그 땅 문서 위조해가지고 사진 찍고 집도 사진 찍고 그러면서 아빠한테 갖다 주니까 아빠 저기 아빠 집 여기 땅랑 잘 있어. 이러니까 아빠가 어, 잘 있네 뭐 이런 식으로 <laughs> 하면서 아빠를 했는데 급기야는 어느 날은 이렇게 뭔가 이렇게 떼고르르 굴러가는데 봤더니 똥인 거예요. <laughs> 똥이 이렇게 아빠가 바지로 이렇게 누가 똥을 흘렸나 그러니까 당연히 아빠겠죠, 그쵸? 그러니까 바지 사이에서 똥이 이렇게 툭툭 이렇게 떨어지는 게 이제 보인 거죠. 근데 이제 아버지가 이제 그래도 좀 배우신 분이었는지, 그러니까 아빠 기저귀를 차야 되는데 그러니까 내가 왜 기저귀를 차냐고 막 그러는 거야. 안 차겠다고. 그러니까 계속 어느 날은 막 똥이 온 집안에 이렇게 쌓아 놓은 거죠. 그러니까 뭐 억지로 채울 수도 없는 일이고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죠. 예, 치매가 굉장히 심하신 거죠. 그러니까 이제 딸이 이, 보통은 에, 다른 사람이 좋아 보이는 거는 자기도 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내가 기저귀를 먼저 차고 내가 이렇게 막 이렇게 다니는 거죠. 그러면 내가 좋아 보이면은 당신도 하고 싶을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야, 너 그거 뭐 입고 있는 거냐? 그러니까 어머, 기저귀인데 요거 요즘에 유행하는 거예요. 저 이제 핑크색 여기 요즘에 유행하는데 오늘은 그냥 하얀색 입었어요. 이렇게 이쁘죠? 요거 앉으면 얼마나 푹신하고 지금 골반까지 잡아줘가지고 완전 밖에 나가면 사람들이 다 기저귀 차고 다녀요. 막 이러는 거예요. 나는 그런 거짓말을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원래 거짓말 하면 안 되는 거지만. <laughs> <laughs> 아무튼 그렇게 너무 대단한 분인 거죠. 그래가지고 바로 그분이 아 그럼 나도 기저귀 차보자 했냐? 그렇진 않았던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러니까 집에서 일주일 동안 팬티 기저귀를 차고 계속 다니는 거야. 이렇게 체육복 위에다가 기저귀를 찬 거죠. 그러니까 아빠가 아이고 웃기고 앉아있네. 그리고 이 주가 지났어요. 그래도 아이고 삼 주가 지났어요. <laughs> 그래서 집에서 한 달 동안 사 주째까지 기저귀만 차고 다니는 거야 계속. 근데 포기를 안 하는 거죠. 예, 그러다 보니까 아빠가 왠지 기저귀를 차고 싶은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야, 저 기저귀 나도 찰 수 있니? 예, 이렇게 해가지고 아, 그럼 아빠 찰 수 있지. 그러면 이제 아빠에게가 이제 기저귀를 차게 만들어준 거죠. 그러면은 노신임, 음, 이분이 바로 뭔 거예요? 왕인 거죠. 아빠를, 예, 자유의지를 꺾지 않으면서, 예, 자기가 원하는 것을 이 사람이 하도록 만든 거죠. 그렇죠? 예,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예, 당나귀처럼 <laughs> 돼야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겸손하게 예, 우리의 발을 씻겨주시고 나귀를 타고 오시는 이유는 예, 바로 그렇게 겸손하시기 때문에 예, 우리가 아, 이제 그분이 발 씻어주고 이렇게 겸손해지고 낮아지신 것 때문에 우리가 그분을 이제 따라할 수 있게 된 거죠. 뭐 그렇게 그리고 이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이 하느님의 어린 양이야 우리가 잘 알듯이 영화 집으로에서 이 할머니가 예, 정말 철없는 놈, 예, 이놈이 이제 왔을 때 예, 김치를 찢어주는데도 지는 스팸만 먹겠다고 더럽다고 막 이렇게 <laughs> 처음에는 하다가 할머니 사랑을 하도 받다 보니까 할머니가 뭐 짜장면도 안 드시고 예, 자기만 먹게 하고 자기는 차 태워 보내고 할머니는 걸어오시고 또 이제 예, 뭐 배터리가 없어서 이제 그런데 할머니는 뭐 아무튼 자기 비녀까지 훔쳐가고 뭐 그러면은데도 할머니는 아무렇지도 않고 그냥 말도 안 하셔요. 정말 입을 열지도 않아요. 오늘 복음 말씀 보면 마르코 복음의 특징적인 것은 입을 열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정말 어린 양처럼 입을 열지 않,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입을 열지 않은 이분에게 나중에 이 꼬마 아이가 어, 이제 너무 이렇게 죄송스러워서 눈물을 흘리면서 이렇게 가슴을 이렇게 하는 게 할머니 미안해요 이런 뜻인 거죠. 그쵸? 그러면 이제 할머니에게 순종하는 어, 손자가 되는 거죠. 이게 왕직. 그래서 우리가 왕이 되려면 모처럼 겸손해야 되고 어, 당나귀, 나귀, 어린 나귀처럼 <laughs> 겸손해야 되고, 그 다음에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온순해야 된다. 이게 뭐예요? 겸손과 온유. 이게 뭐죠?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나에게 배워라. 그럼 너희가 안식을 얻게 될 것이다. 그 안식은 뭘까요? 바로 내가 이렇게 해서 탄생시킨 바로 이 동물들이 나의 안식이란 말이야. 그 안식처를 통해서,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그리스도의 안식인 거야. 그 안에서 어 이제 안식을 얻을 수가 있는 거죠.
그, 어, 전재영 선장이 구십육 명의 베트남인들을 구했잖아요. 그쵸? 근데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지금 뭐 그렇진 않지만 만약에 먹고 먹을 게 없었, 없었다 그러면은 그 구십육 명이 지금 미국에 가서 다 성공해서 잘 살고 있으니까 그 사람들이 전재영 선장님의 안식처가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어, 그래서 우리들은 이 세상에서 왕직을 수행해야만 하느님 나라에서 안식처를 얻게 된다는 거예요. 그 방법은 바로 십자가이고, 십자가는 바로 이 겸손과 온유로 상징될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묵상하는 거죠. 우리들도 이 세상에서 예수님처럼 우리의 안식이 될 어린 양들을 많이 이렇게 마련을 해야겠죠. 지금 이태석 신부님의 울지마 톤즈의 제이 부에 이제 부활이라는 것이 상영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위에 있었던 지금, 어, 그 아이들이 지금 뭐가 된 거예요? 밑에 의사가 다 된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이태석 신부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이태석 신부님은 돌아가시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우리 안에 사시니까요. 예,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정말 부활 한번 가까운 영화관에서 예, 이제 한번 코로나, 아, 좀 무릅쓰고 한번 <laughs> 아, 봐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정말 부활의 의미는 바로 내가 온유와 겸손으로 나의 이런 안식처, 나의 제자들, 나의 뜻을 따르는 나의, 그러니까 내가 왕이고 이제 이 제자들은 바로 아, 종들이 되는 거죠. 예루살렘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만 우리 안에 이렇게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도 예수님처럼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이 돼서 왕직, 예언자, 사제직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왕직을 수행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만약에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뭔가 이렇게 들어주신다면 저도 여러분들에게 왕직을 이렇게 수행하는 건데, 정말 이렇게 말로만 가지고는 어, 정말 이런 분들이나 아, 이태석 신부님이나 예수님과 같이 비교할 수는 없겠죠. 정말 살과 피를 내어주는 겸손함과 온유함이 있어야 되는데, 아무튼 그렇게 겸손함과 온유함이 있다면은 바로 이 세상에서부터 내가 안식을 가지고 안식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모든 안식이나 행복은 관계에서 오는 거잖아요. 예, 그렇게 나를 따라줄 수 있는 사람이 많이 있을 때 진짜 안식을 누리고 행복을 누리는 사람이라는 거 생각하며, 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실 때 빨마가지를 흔드는 이유는 예, 당신이 왕이기 때문에 나도 저, 당신처럼 할 겁니다. 아, 라는 의미라는 거. 그래서 지금 내가 타고 있는 것이 큰 말인지, 예, 대단해 보이려고 하는 그런 큰 말인지, 아니면 어린 나귀인지, 그리고 나는 호랑이처럼 한 대 이제 때리면 막 엉 하고 무는 사람인지, 아니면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입을 열지 않는 온유한 사람인지 생각하며 우리가 정말 이 세상에서 참다운 왕직 안식처를 누릴 수 있는 방법을 십자가의 신비로 알려주신 예수님을 찬미하며 우리도 그런 삶을 살아갈 것을 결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